안녕하십니까. 이천십팔 년 업무별 개정세법 오 분 특강의 변종화 세무사입니다. 자, 이번 편은 계산서, 세금계산서 일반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서와 세금계산서에 관련된 이런 개정세법 또는 시행령 그 개정된 내용을 한 번에 모아봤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공계산서 가산세율이 상향이 됐습니다. 가공세금계산서 가산세가 종전에 이 퍼센트였는데 삼 퍼센트로 일 퍼센트포인트가 올라갔습니다. 두 번째, 사실과 다른 세금계산서 가산세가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로 올라갔습니다. 고의로 공급가액 일부를 부풀린 경우죠. 어, 예를 들어서 실제 매출액은, 과세가액은 천만 원인데 어, 거래처에서 어, 우리 조금만 더 끊어줘 해서 추가적으로 천오백만 원을 끊어줬다, 발행해줬다. 이 금액에 대한 이 퍼센트 가산세가 또 상향이 됐습니다. 자, 종전의 위장세금계산서 가산세 이 퍼센트는 여전히 이 퍼센트입니다. 자, 이런 것들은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 이후 그 재화를 공급하는 분부터 적용이 됩니다. 두 번째로 선발행 세금계산서 허용 사유가 확대가 됐습니다. 선발행 세금계산서 허용 사유 확대. 대가를 먼저 받고 공급 시기가 되기 전에 다른 과세기간에 세금계산서를 발급하는 경우도 포함이 됩니다. 어, 어떤 경우인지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과세기간을 달리함이란 이런 경우죠. 어, 먼저 현금을 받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 기, 일 기면은 일월부터 유월이죠. 일 기 때 현금을 받습니다. 물건은 언제 공급하죠? 이 기 때 공급하는 거죠. 칠월부터 십이월 사이. 이것도 역시, 어, 예를 들어서 이천십팔 년 사월에 현금을 받았을 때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인정해 준다는 거죠. 다시 한번 보실까요? 공급 시기가 되기 전에 다른 과세기간에 세금 계산서를 발급하는 경우도 포함이 됩니다. 조건은 하나죠. 먼저 현금을 받았어야 되고요. 어, 이번 과세기간이 아니라 다음 과세기간에 물건을 공급했어도 이번 이천십팔 년 사월 달에 세금 계산서를 적법하게 발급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세금 계산서 발급 후 동일 과세기간 이내에 대가를 받는 경우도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입니다. 어떤 경우냐면 이제 동일 과세기간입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유월까지라고 예를 들어 볼게요.
돈도 안 받았습니다. 어, 물건도 아직 안 나갔어요. 세금 계산서부터 먼저 발행을 해달라고 합니다. 어차피 이번 기에 어, 현금과 물건을 공급해 줄 것이므로. 자, 이것이죠. 먼저 세금 계산 발행하고 동일한 과세 기간 내에 대가를 받는다면 이 먼저 세금 계산서 발행한 세금 계산서도 적법한 세금 계산서라는 것이죠. 추가가 됐습니다. 종전에는 어땠죠? 어, 동일 과세 기간이 아니라 세금 계산서를 먼저 발급하고 삼십 일 이내에 돈을 받았어야 됐습니다. 대가를. 그것이 동일 과세 기간 그까지 연기가 된 거, 연장이 된 거죠. 자, 이런 것들, 그런 동일 과세 기간 내에 대가를 받는 경우나 물건을 공급하는 경우는 계약서상에 명시가 돼 있어야 됩니다. 선발행 세금계산서 허용 사유 확대입니다. 자, 세 번째로 수정세금계산서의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 발행이 허용이 됐습니다. 수정세금계산서, 어, 내가 매입인데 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하고요. 어, 그런데 잘못됐습니다. 다시 수정을 해주세요 하면 당연히 매출처에서 수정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어, 그러나 매출자가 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 매입자가 수정을 할 수 있는 종전 규정이 있고요. 하나가 추가가 됐죠. 어, 다시 수정해 주세요 얘기를 하려고 했더니 매출자가 폐업이 됐습니다. 부도가 됐습니다. 부도, 폐업 등으로 매출자가 수정세금계산서가 발행이 어려운 경우도 매입자가 내가 내 수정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할 수 있도록 규정이 됐고요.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 이후 공급하는 분부터 적용이 됩니다. 자, 이상으로 업무별 이천십팔 년 업무별 개정세법 계산서, 세금계산서 일반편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